안녕하시오. 잠시만요. 팬티 좀 입고요. 팬티 입는 게 왜? 팬티 안 입으심 여러분들? 방금 샤워하고 머리 말리면서 방송 킨 거라서 그래서 입은 건데 캠을 키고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이런 편안함 너무 좋고, 그래도 아예 없는 것보다는 가끔씩 이런 걸로 이렇게 싹 보여주잖아.
게임을
졌습니다.
하, 어쩔 수 없지.
뒤졌다.
어, main. Nice.
좋아.
어, 좋아. 이길 수 있다.
heaven에 다 있어.
heaven에 다 있다고?
Z 구십, 어.
정원 소리 나는데?
정원에도 있어. heaven에도 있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우와.
얘네 buy 했지?
네.
어.
이제 A 쪽에서 열.
컷.
아,
야, 이번 판 느낌 좋다. mid 한 번만 짜고 갑니다. 어?
어.
음, 보고 올라 했는데 보고 오질 못했어.
봐주지 않겠어.
안 봐줘.
난 가서 설치해.
잡았고. Nice.
Nice.
아,
나, nice 지지.
우와.
그래, 이런 승리도 있어야지. map을 좀 익혔어. 이제 할만해.
이 map 너무 싫어요. 교전이 너무 많이 일어나.
이 map 자체가 좀 싫어요.
발로란트 유저들 이 map 진짜 싫어한다. Nice. 뭐야, 시작 진짜 좋다.
나.
mid에 나오는 애들 한번 잡고 싶은데
mid 나오긴 해요?
mid 나오긴 나와요?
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빼꼼.
놓고.
잘 쏜다고.
아니, 공중전화 했어.
이게
브리치 B.
장치 준비 완료.
어딜 연막을 튀어나와.
또 서렌 나왔으면 좋겠다. <laughs>
<laughs> 욕심쟁이 너.
nice.
개불쌍해. 나오는 거 뭔가 김빙쥬 fade 같았어.
보내버렸지.
Nice.
역시 내 총.
어.
아,
Nice.
뭐야.
예, good. 음, 이겼지?
구 포인트 날렸네.
먼저 고르셈. 막pick 할게.
어,
난 절대 요루가 troll pick이 아니야. 최선을 다하는 pick이 요루야.
개피.
응? 야, 이씨.
오, nice. 어머, nice.
뭐야? 엔트리 뭐하노?
오.
오, 김빙쥬 뭐냐?
오.
B로 돌린다. 얘 다 B로 갔어 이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Good.
Nice.
나.
이번에는 궁으로 한번 앞으로 나가보겠습니다.
내가 처리하지.
에이, 확인.
충전이 필요해. 내가 왔다.
<laughs>
네 위치는
램프.
Nice.
오, 김빙쥬. 오!
다 들어와.
레이나 개피.
어이구, 아깝다.
아, 구십오, 구십오. Good.
Run and gun이 자식들아.
김빙쥬가 미쳤어요.
아니 뭐 이 정도 하는 거 아닌가 원래?
오, 김빙쥬.
나이스. 아니, 빙쥬님.
아, B B B B 중간. 텔 텔 텔 쪽.
망상? 앞에?
사이퍼 처치.
오!
야, 얘 여기 어떻게 들어왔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!
온다 온다.
내려왔다.
들어왔다. 들어왔다. 사이트 안에.
아.
우와.
나이스.
와.
이 녀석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우.
아니, 레이저 저지 매님.
뭐야?
나이스.
어, 오늘 린주님 뭐예요? <laughs>
<laughs>
김빙쥬.
지금 대리 맡기고 마이크만 쓰고 계신 거 아니에요?
알지도 못하는 곳에 계속 나왔어. 오.
뭔, 뭐 하는 거야?
내가.
이 녀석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gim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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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imme.
아으.
오늘의 빙주님이라면?
아우.
까비.
까비, 까비.
아, 이거 내가 잡았어야 돼.
발소리를 너무 많이 내고 왔다.
나이스. 뭐야?
김빙쥬 A 잘 막아가지고. 오씨.
전판에만 이십 킬 되겠는데?
그니까.
아니,
<laughs> 아.
이거 인생 역대로 제일 잘한 판 아니면 이 정도면?
<laughs> 에이, 아주 들어올 수가 없지.
아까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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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이 있었어.
오.
나이스.
어.
야, 김빙쥬. 어? 와, 김빙쥬가 이십 킬.
나이스.
같은데.
이렇게?
아.
아,
아니,
아,
아이고, 아다리 안 맞았다.
아.
분발해, 분발해, 너희들. 그래, 그래.
이모, 이모.
어?
열 배 차이가 나.
뭐하니? 게임 하고 있는 거 맞니?
엄마한테 일릴 거야.
일로 일로. 나도 우리 엄마한테 이럴 거야.
<laughs>
어.
Good.
Let's go, let's go.
야, 전반 끝났는데 김빙쥬 이십일 킬. 미쳤다리.
졌다.
사십 킬 해볼게.
자신감에 찬 목소리.
<laughs>
<laughs>
저만 사볼게요.
총 먹을게요. 죽으면.
그거 죽으면 또 내가 먹을게.
나이스.
그거 죽으면 내가 먹음.
응.
추적기.
앞에, 앞에.
앞에 있다.
나이스.
나 물었네?
오멘도 있었어.
강아지.
버스트.
오멘 잡았고.
다 A인가 보다.
아, 아.
뭐니, 이거?
에이, 에이, 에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도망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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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간다.
시야를 훔쳐주지.
아, 안 돼.
사이퍼 처치.
나이스.
아, 나 너무 무섭다.
어야! 씨티 많아요.
멍청하긴.
멍청하긴.
기억자 하나 온 것 같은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핑 있어요?
사이트 들어왔어요. 사이트, 사이트, 사이트.
그,
핑 하나 더 있어요.
아.
멀리 핑 던지고 맞았다.
나이스.
오, 나 따라간다 김빙쥬.
아이고야.
붕 간다.
내가 처리하지.
사이퍼 후카 후카 사이퍼.
빠졌어요?
됐어요.
내가 왔다.
B main에 있다.
사이퍼 처치.
사이트.
날 찾았나?
비클.
여기서 잠깐.
오면 여기.
순간이동. 위장 순간이동.
야, 씨. 나이스.
어야.
오!
덤비지 말랬지.
칼라 정도는 뭐.
어우, 듬질 뻔했네. 빙주야, 피 한 번만. 빙주야?
어, 김슈슈 얘 때문에 <laughs> 피를 못 채워줬어.
너무하네, 정말.
<laughs> 아, 얘가 앞에 가로막고 있어 버렸어.
있어, 있어, 있어.
호호호, 빙쥬님
램프
나이스요.
필요하려.
조심.
오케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김슈슈 살짝 왼쪽.
아.
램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팔십, 팔십.
이겼다.
램프 안에.
안 나가면 이겼다.
좋아.
아,
예.
아, 김빙쥬 못 이겼어.
무조건.
오, 엠브이피 김빙쥬.
야, 사백 점.
어,
미쳤다.
와,
나 엠브이피
오.
미쳤다.
했어?
와, 이건 진짜 역대급이다, 김빙쥬.
<laughs> 맛있구만 게임.
아, 솔직히 나도 못한 판 아니었는데 김빙쥬가 미쳐 날뛰었다.